이 상태로 잘 지켜서 포디움 올라가서 시원하게 샴페인 맞고 싶습니다. 네. 아무 탈 없이 체커기 받는 게 일단 최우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포디움 갑니다.
포디움 가고 싶어요. <laughs> 포디움 보내주세요.
오늘 편하게 탈라고요. 성적인 욕심 없습니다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어, 열심히 사고 없이 달려볼게요. 파이팅!
일곱 개만 넘어가겠습니다. 파이팅!
잘 타서 무사 완주했으면 좋겠어요. 네.
이 앞에다 제낄 거예요. 무빵 완주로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파이팅!
네, 재밌게 끝까지 잘 탔으면 좋겠습니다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어, 무빵 완주가 목표입니다.
포디움 갈 겁니다.
네, 가자!
가자! 그대만 따자!
저는 이 차 그대로 안전하게 들어오는 게 목표입니다. 아반떼컵 화이팅!